지금 대전 계룡산에서 반포터널 지나가는 부분에 여기 보시면 괴목공예 전시장이 있어요. 그 유교약사생불사 그 신도분들이나 그 다음에 일반 분들이 그 불상을 모신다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 좌대가 필요했고, 그래서 그 좌대를 매입하려고 이 뿌리공예에 왔어요. 그래서 뿌리공예에서 그 좌대를 실제적으로 이제 괴목 좌대를 통해서 그 위에다가 불상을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신도들이 원하면 그렇게 올려서 드리려고 지금 좌대를 사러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좌대 확인하러 들어가시죠. 제가 현재 필요한 받침대들은 요런 형태거든요. 요런 형태. 그래서 저희가 필요한 받침대가 그 저희가 원하는 받침대를 더 만들어 줄 수 있는가, 여기 실제 이제 저기 하시는 분들한테 물어보게 될 거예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아이고 여기 칼도 좋네. 이렇게 칼 이렇게. 이건 칼날이 설지 않은 거예요. 예, 예, 좋네요. 칼 받침대도. 예. 그리고 요거요. 요, 요거요. 이게 요런 거, 요거. 그래서 불상을 모신다고 하면 이 불상을 다 확인하고 여기다가 불상을 올려드리려고 그래요. 올려드려서 그 다음에 이걸 직접 가져가서 이제 본인네들 신도분들이나 일반 무속, 신은 있지만 신을 받기 싫으신 분들에게 이렇게 가져갈 수 있게끔 만들려고 하거든요. 또 요런 것도요. 좋지요, 이런 것도. 그래서 요런 데다 불상을 이렇게 올리는 거죠. 예. 요것도 아주 좋네요. 제가 원하는, 원하는 게 바로 요런 거거든요. 이 자체가 깔끔하죠. 이 형태도 보고 그 다음에 여기다 불상을 올렸을 때 이 기도 다 확인을 해야 돼요. 제가 기를 확인하지 아니하면 이걸 가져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요 제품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지금 여러 가지를 볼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마음에 그 드는 부분을 여기 이 뿌리공예 하시는 사장님한테 더 만들어줄 수 있는가, 저희가 원하는 대로 만들어줄 수 있는가를 이 타진을 하고, 그렇게 계약이 되면 저희가 여기에다가 저희 이 좌대를 부탁을 하게 될 거거든요. 이쪽도 한번 가보시죠. 네. 그래서 예.
요 형태로 저기 명함은 이렇게 챙길게요. 명, 명함을. 여기 보면 이 반포 쪽에, 공주 반포 쪽에 가다 보면 뿌리공예, 미성 뿌리공예라고 이 상호가 돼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쪽에 와서 이렇게 좌대도 한번 보고, 이것도 그 다음에 요런 식. 예, 금액대가 예, 이렇게 나오고. 예, 예. 사장님이세요? 예, 예. 예, 요런 식으로. 요런 식도 아주 좋네요. 뿌리가. 이, 이렇게. 요걸로 일단 하나 선택할게요. 요거하고, 그 다음에 요거. 이게 모시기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요런 식으로. 불상을 모시기에 아주 좋은 조건. 그러니까 불상을 모시더라도 함부로 모시면 되는 게 아니에요. 이런 거 좌대도 이렇게 다 확인을 해줘야 돼. 이렇게. 예. 이거는 조금 그렇죠? 넓지 못하죠? 예. 예. 요것도 조금 그렇고, 예. 요거하고, 그 다음에 저거, 이렇게. 일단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요 좌대. 요 좌대도 이렇게. 이렇게. 아주 이쁘죠? 그럴싸하고, 예. 그래서 요 좌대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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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세 개를 일단은 구매하는 걸로. 예.
선생님 주십시오. 이렇게 괜찮아요.
예. 그리고 저기도 또 있네요. 저기도 한번 가보시죠. 여기도 한번 볼게요. 항시 볼 때 기가 센 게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대로 기가 센 것을 그 잡아내는 거거든요. 무조건 이걸 매입하는 게 아니에요. 기가 센 걸 매입하는 거예요. 이것도 가격대가 같은 건가요? 이런 식으로 해서 불상을 올려서 이 신도분들이 가져가서 기도하게끔. 예. <laughs> 이것도 챙겨줘요. <laughs> 이런 식으로요. 이쁘죠? 예. 여러 종류를 제가 저기를 하게 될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여기서도 좋은 게 있나 한번 볼까요? 여기서. 이것도 괜찮죠? 예. 예. 이것도, 이건 어때요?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요. 예. 한번 보고, 요거, 요거. 예. 지금 이렇게 나무 좌대를 이렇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일곱 개를 선택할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그렇게 해서 신도분들이 이렇게 불상을 선택하게 되면 요렇게 맞춰드리려고 그래요. 그럼 더 이쁘겠죠? 그러면은 사장님하고 대화 좀 할게요. 이건 다 사갈 거고요.
예, 예, 예.
저희가 지금 이게 나중에 더 주문 제작 할 수 있는가?
됩니다, 됩니다.
할 수 있어요?
예, 예.
예, 그럼 이렇게 사가는 걸로 할게요.
예,
예, 명희야, 이것 좀 계산 좀 해줘. 그리고 지금 이걸 나중에 주문 제작도 가능하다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 다섯 개만 사갖고 갈게요. 이 정도 되는 거 한 하루면 돼요?
예. 하루에 하나.
하루? 하루에 하나? 예, 그럼 나중에 여기도 조금 넓은 걸로 해줄 수도 있나요?
그렇지, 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예. 그러면은 이게 다, 이거는 저기 원모 이건 붙인 거죠?
이건 붙인 거.
붙인 거? 예, 그리고 표 안 나게 한 거고요.
이거, 이것도 붙인 거.
예, 예,
같은 나무를 하기도 표 안 나.
예. 그래서 요 밑이 붙인 것 같아서요. 이게 나무 본드로 한 거예요?
아, 본드? 아, 그건 우리가 쓰는 재료가 있는데 절대 떨어지는 법 없어요.
예, 예, 예. 떨어지면 안 되는데. 예, 예, 예.
안 되지, 그건 안 되지.
<laughs> 그럼 이것 좀 해주세요. 예. 지금 이제 나무는 다 했고, 앞으로 여기에서 저희가 필요한 나무, 그러니까 불상 좌대를 여기에서 앞으로 계속해서 주문을 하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불상을 놓더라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이런 형태로 아주 멋있게 아싸라게 나가줘야 되거든요. 그냥 후지게 말고. 그리고 불상을 그 각 집에서 그 자연스레 모실 수 있는 그런 사회, 그리고 내가 그 믿음에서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사회를 저희 유교 약사생불사에서 만들려고 해요. 그래서 나는 신팔자이고 나는 도인팔자인데 세상이 너무 어렵잖아요. 그럼 내가 내 집에서 내가 원하는 불상을 섬김으로써 그 편한 인생을 살게끔 그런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신도들, 여러 대한민국 국민들, 무당팔자, 도인팔자들에게 편안한 삶을 살기 위해서 이렇게 유교 약사생불사에서는 끊임없이 노력하게 될 거예요. 예.